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대통령에게 쓴소리 좀 하겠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가장 큰 특징은 이른바 586 운동권 권력이라는 점에 있습니다. 1980년대 대학을 다니면서 학생운동, 학생회장 이런 거 했던 그 주역들이 문재인 대통령을 앞세워서 지난 5년 동안 권력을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이제 지난 5년이 운동권 권력이라고 한다면, 이번에 그 윤석열 대통령이 국무장관, 차관, 그다음에 중요한 요직들 정부 부처 내에, 그다음에 대통령 집무실의 핵심 참모들, 비서관들 임명하는 걸 보니까 검찰 권력인 것 같다. 검수완판, 검사와 수사관이 완전히 판을 장악했다. 검수완판. 이런 비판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것은 비록 그 진보적인 좌파 언론들에서만 그런 비판을 하고 있는 게 아니고 보수 언론에서도 그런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인선을 할 때는 이른바 자질 시비가 좀 있었는데 대통령 비서실 인사에서도 여러 가지 논란이 지금 있습니다. 김성회 종교 다문화 비서관 자진 사퇴를 했는데 동성애를 혐오하고 일본군 위안군 피해 할머니들을 비하하고 그런 발언을 한 사람이었는데 검증이 제대로 안 됐던 겁니다. 한일 위안부 합의에 대해서 정부가 나서서 밀린 화대라도 받아내란 말이냐? 아니, 위안부 할머니들의 보상 배상 문제를 밀린 화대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동성애는 흡연자가 금연 치료를 받듯이 일정한 치료에 의해서 바뀔 수 있다. 동성애를 정신병 취급을 했어요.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이 게이 동성애자가 총리도 되고 또는 동성애자들끼리 그 커플로서 결혼을 하는 것도 허락하는 그런 나라들이 지금 속속 드러나고 있는 그런 와중에 동성애를 정신병 취급을 해버린 겁니다. 성소수자로서의 인권, 그거랑 관계가 없이. 그 다음에 조선시대 여성 절반이 성노리기였다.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은 결국은 자진 사퇴를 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인사를 하는 거 보면은 본인하고 공적으로 사적으로 인연이 있는 사람들을 고르는 것 같다, 이러는 겁니다. 먼저 법제처장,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여기에 이완규 변호사를 임명을 했는데 이완규 변호사는 윤석열 대통령하고 서울법대 사법연수원 동기생입니다. 이완규 변호사는요, 윤석열 대통령이 검찰총장 시절 징계 청구를 받았을 때부터 징계 취소 소송 대리인이었고 윤석열 대통령의 장모가 관련된 소송을 맡기도 했었습니다. 또 이번에는 국가정보원 국정원의 기조실장으로 유력시되고 있는 조상준 변호사. 이 조상준 변호사는 부인 김건희 여사가 수사를 받고 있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사건의 변호인이었습니다. 이해 충돌, 보은 인사, 이런 오해를 사기에 딱 알맞은 겁니다. 민정비서관, 인사비서관, 총무비서관, 부속실, 검사 출신이요. 거기에 6명 이상이나 있습니다. 대통령 부부를 보조하는 강의구 부속실장, 검찰 출신입니다. 전 검찰총장 비서관 출신입니다. 20여 년 동안 인연을 맺었다고 합니다. 복두규 인사기획관, 인사수석을 대신하는 거죠. 그 다음에 예산을 총괄하는 윤재순 총무비서관. 모두 대검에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대검 사무국장, 대검 운영지원과장을 지냈습니다. 이시원 공직기강 비서관, 서울시 공무원 간첩 조작 사건의 담당 검사였었습니다. 증거 조작 사안과 관련해서 징계를 받은 적도 있습니다. 물론 어느 정권, 어느 대통령을 막론하고 결국은 믿을 수 있는 사람, 겪어본 사람, 변함없이 곁에서 수십 년을 동고동락한 사람, 그 사람을 핵심 자리에 앉힐 수밖에는 없지요. 그러나 그것도 정도 문제인 겁니다. 정도 문제인 겁니다.
지근거리에서 대통령을 보좌하는 핵심 비서관, 대개 문고리라고 얘기를 하죠. 그것이 대통령의 눈과 귀를 가려 민심을 왜곡하고 그 사람들이 국정 운영에 영향을 끼치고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 아무리 대통령이 믿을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자신이 그 친정처럼 여기는 검찰 출신의 인사들 중용을 할 수는 있겠으나 그것이 국민들이 걱정하는 수준으로 깊어져서는 안 될 것이다. 문재인 정부의 국정 실패, 586 운동권 인사들, 그 인사 실패에서 빚어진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그 실패 사례를 잊으면 안 되는 겁니다. 엘리트 검사 출신들 아무리 많이 앉혀본들 그것이 국민들 걱정 끼치는 쪽으로 인사가 흐르면 안 되는 것입니다. 박민식 국가보훈처장, 검사 출신이고 윤석열 당선인의 특별보좌역을 끝냈죠. 그리고 조선일보가 윤석열 정부의 장관, 차관, 처장들 전수조사를 해봤습니다. 모두 합하면 109명 전수조사를 해봤더니 서울 출신이 32명, 영남이 40명, 호남이 11명, 여성은 9명뿐이다. 그 다음에 50대가 70%, 서울대가 절반입니다. 서울대가 46%. 109명 중에 서울대가 절반입니다. 그래서 이제 또 관료 출신들이 대거 진출을 하고 있는데 이런 인사가 치우친 건 아니냐. 서울대 50대 남성 이 법칙이 여전한 것 아니냐. 이제 여성 최초로 법무부 차관에 발탁이 된 이노공 변호사. 검찰 내에서 윤석열 라인으로 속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수원지검 성남지청 검사로 이제 검사 생활을 시작을 했는데 그때 성남지청에 근무하던 윤석열 대통령과 첫 인연을 맺었다고 그래요. 윤석열 대통령이 서울중앙지검장이던 2018년에 4차장 검사로 임명이 돼서 중앙지검 사상 첫 여성 차장검사가 된 사람입니다. 그런데 2020년 1월에 좌천성 인사로 여겨지는 서울고검 검사로 전보되자 검찰을 떠났던 이노공 변호사, 법무부 차관으로 발탁이 됐습니다.
아무튼 검찰 출신들이 이제 전진 배치가 되어 있는데 뭐 이해 못하는 바는 아닙니다. 그래서 그 중에 이제 엘리트들이 많이 또 모여 있는 곳인 것도 사실인 거죠. 그렇지만은 윤석열 대통령의 그러한 인사를 보고 걱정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 이 점을 윤석열 대통령이 유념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